자, 그리고 영웅 전직 전승의 아미키, 이거는 유튜브 보라 그래서 유튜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든지 오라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죽을 준비가 되었다면!
왜 변신하는 거야?
살겠다는 생각은 버려.
스킬이 중요하죠.
먼저 아미키의 2스킬 필사의 결의의 tooltip이 변경됩니다. 실성능은 변함이 없으며 전직 여부와 관계없이 변경됩니다. 자신에게 1턴간 불사와 2턴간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아우, 이거 원래 있었어.
이 스킬이 쿨타임상 사용 가능한 상태에서 사망에 이르는 피해를 받으면 자신에게 동일한 효과가 적용되고 쿨타임이 최대로 증가합니다.
이거 애초에 고치는 게 아니라 노렸구나.
전승의 아미키로 전직하게 되면 3스킬 복수자의 검이 복수의 일격으로 강화됩니다. 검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명중 시 적 전체에게 자신의 공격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대상의 방어력을 30% 관통하며 자신의 생명력이 30% 이하라면 70% 관통합니다.
아, 전직하고 그 컨벡션 생기는구나.
이겨내겠어.
자신이 불사 상태라면 추가 턴이 발생합니다. 소울 10개 사용 시 피해량과 추가 피해가 증가합니다.
어우. 아, 그래서 영상을 한번 봤는데, 아, 이 영상 보기 전에 아니 좀 파격적인데요? 이번 전직 캐릭터? 파격적 아니라고 하면 거짓말이고, 아니 전승의 아미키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 저도. 일단 필사의 결의가 자신에게 한 턴간 불사와 두 턴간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이 스킬이 쿨타임상 사용 가능한 상태에서 사망에 이르는 피해를 받으면 사실상 패시브 같은 액티브인 거죠. 패시브 같은 액티브인 거. 그냥 가지고만 있어도 스킬이 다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근데 가장 아찔한 건 이거, 명중시 적 전체에게 자신의 공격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이것도 치명적이고, 게다가 이거 진짜 무서운 게 패시브 같은 액티브라서 봉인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는 점. 약간 현자발세잔이나 그 미지의 가능성 아카테스 패시브 스킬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그 스킬에 행동 게이지 증가가 딸려 있잖아요. 그래서 낙월로 봉인을 매겨도 혹은 막으로 봉인을 매겨도 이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아미키도 그거 무시하고 좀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룬도 좀 파격적이에요. 5, 7, 8. 그쵸. 그나마 쿨밀케가 좀 미래인데, 제가 볼 때 아마 낙월은 진짜 흔히 말하는 운빨 게임 해야 되니까 좀 그렇고, 루아 정도가 좀 유력하지 않을까 싶어요, 현실적으로는. 자, 5, 7, 8 이게 다 합이죠. 5 더하기 7 더하기 8 20이고, 자, 속도도 엄청 퍼주고, 루아 아니면 진로 쪽이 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 진로도 이게 타격이면은 어쨌든 보검 있는 게 좀 거슬려요. 지금도 어떻게 상대해야 되나 머릿속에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자, 그리고 복수일격 검으로 전체를 공격합니다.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뭐뭐에서 복수일격의 피해량이 2, 4, 5 총 10% 증가합니다. 복수일격 사용 시 자신이 불사 상태라면 필사의 결의에 100% 확률로 필사의 결의의 스킬 쿨타임이 초기화됩니다. 진짜 자신이 불사 상태라면 추가 턴까지 발생을 하는 친구가 수호의 룬을 쓰면서 본인에게 빠졌던 필사의 결의를 리셋시키고 다시 한번 템포를 잡을 수 있다는 게, 지금도 혈검카린 상대하면서 불사 두 번 때문에 돌아버릴 것 같다 이러는데 하나가 더 나왔네요. 이게 애초에 그거였네. 기믹적으로 잘못된 게 아니라 그냥 너들이 알아서 해라, 약간 그런 느낌이었네요. 아쉽습니다. 얘는 저항을 챙길 필요가 없죠. 필사의 결의 사용 시 효과 전에 자신의 약화효과를 전부 해제합니다가 룬에 있으니까 효절을 챙길 필요가 없지. 디버프 100개가 있건 1000개가 있건 쿨만 안 밀리면, 진짜 쿨타임만 안 밀리면은 이거 해버리니까. 그리고 천벌이다 평타인데 75% 확률로 한 턴간 도발을 발생시키는데 이게 이러고 끝이면은 그러려니 진짜 100보 양보해서 그러려니 넘어갈 수 있겠거든요. 와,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반격 시 피격 확률이, 피격 시 반격 확률이 15% 증가. 돌아버린 거지. 아찔합니다. 혈검카린 나락 보낼 줄 알았더니 애초에 혈검카린은 잘못된 게 아니었네요. 즐기지 않고 있던 그 불사를 같이 즐기고 있지 않았던 우리 잘못이었네. 내가 문제였네. 나는 이번에 불사 카운터 나오던지 어느 정도 나올 줄 알았어.
더대보검도발부.
이게 베로니카로 안 돼요. 일단 역속이고요. 지금 베로니카가 혈검카린을 카운터를 못 쳐요. 안 됩니다. 카운터가 잘 안 돼요. 반쪽짜리라서. 어쨌든 유튜브 영상을 마저 정리하면 아미키도 좀 충격적이고, 이제 스마일게이트뿐만 아니라 슈퍼크리에이티브 쪽에 이제 확실한 의도를 알았잖아요. 야, 지금 너는 전혀 불사를 즐기고 있지 않아. 꼬우면 너도 해. 일단 내일 바로 나오나요? 아미키랑 하르세티 한번 체험을 빠르게 좀 성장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하고 있는 소리가, 에픽세븐 측에서 하고 있는 소리가 너는 지금 전혀 불사하고 있지 않아.
적케이 사야 하냐?
그래서 지금 불사단 메타에 약간 염증을 느끼고 계시던 분들한테는 좀 안 좋은 소식이긴 한데, 뭐 게임이 이번 시즌 이렇게 가라는데 어쩌겠습니까? 어쩌겠습니까? 약간 리그 오브 레전드도 노잼톤 또 봐나 꼴 보기 싫어도 고성능이니까 어쩔 수 없이 봐야 했지 않습니까? 아미키, 혈검카린, let's go.